세상 모든 고민을 들어주는 한주노트 라디오. 오늘은 한주노트 라디오의 게스트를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성당에서 교리봉사하고 있는 세실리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세실리아 선생님. 선생님, 오늘 한 줄 노트에 작성할 단어 소개해 주세요.
이번 사연 주제는 가족입니다. 여러분은 가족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저는 사랑과 배려, 그리고 저희 집 반려견이 생각나요. 집에 오면 늘 저를 반겨주거든요.
저는 부모님과 동생들, 그리고 애틋함이요.
저는 측은히 여기는 마음이 생각나요.
그럼 오늘의 사연도 읽어볼까요?
네, 노을님의 사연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6학년에 갑자기 엄마가 돌아가셨어요. 처음에는 그렇게 실감이 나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다 보니 점점 실감이 나기 시작했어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고 막막했어요. 많이 슬펐지만 가족과 친구들 앞에선 항상 밝게 행동했어요. 그동안 아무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었는데 이렇게나마 말하니 마음이 훨 편한 것 같아요. 그런데 더 큰 고민은 요즘 아빠가 걱정이에요. 요즘 들어 주말에 모임이 있으셔서 술을 드시러 가셔요. 평소에도 드시는 것 같은데 주말에도 항상 드시고 담배까지 피셔서 더욱 걱정이 됩니다. 몇 번이나 저도 말해봤지만 소용이 없어요. 어떡하면 좋을까요?
우선 노인님, 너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친구나 가족에게조차 털어놓기 어려우셔서 그 고통을 가지고 계셨다니 저는 상상하기도 힘든 일을 견뎌내신 노인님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꺼내기 힘든 이야기를 사연으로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사연을 받고 읽었을 때 노을님은 아직 부모님의 보호를 받을 나이인데 노을님이 아닌 아버지를 더 생각하고 걱정하셔서 대단하다고 느끼면서도 한편으로는 노을님 걱정이 되었어요. 노을님은 마음의 짐이나 슬픔 등을 어떤 방법으로 해결하시나요? 노을님의 아버지는 술과 흡연으로 아픈 마음을 달래지만 노을님은 가족과 친구들에게 괜찮은 모습을 보이기 위해 늘 감정을 억누르고 숨겨오셨잖아요. 저는 노을님이 더 많이 힘들 것 같아요. 걱정됩니다.
맞아요. 저는 노을님의 힘듦을 꼭 아버지께 표현하시면 좋겠어요. 물론 지금은 아버지가 걱정하실까봐 말씀은 안 하시지만 이 상황은 모두 노을님의 잘못이 아니에요. 노을님은 아직 부모님께 충분히 어리광 부리셔도 됩니다. 감정을 숨기시거나 억누르시면 언젠가 마음의 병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노인님이 아버지께 편지를 쓰시는 건 어떤가요? 편지에 노인님의 솔직하고 진실된 이야기와 심정을 적는 거예요. 편지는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는 문자와 전화와 다르게 오래 간직할 수 있고 마음과 이야기를 함축적으로 표현할 수 있잖아요.
또 <clears throat> 다른 방법은 아버지와 대화의 시간을 만드는 거예요.
노을님의 아버지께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 알 수 없고 또 막상 대화하려면 말이 잘 안 나올 수 있으니 사소한 것부터 대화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처음에는 누구나 어려워요. 아버지와 대화 몇 번만으로 노을님 아버지가 바뀌실 거라고 장담하기 어렵지만 오래 걸리더라도 꾸준히 아버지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대화한다면 아버지는 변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사랑이 담긴 말은 상대방에게 그 마음이 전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면 공감대를 이룰 수 있는 장소에서 산책이나 드라이브를 하실 때 혹은 식사를 하시면서 아버지와 충분하고 진솔한 대화의 시간을 가져보는 거예요. 그리고 노을님께서 아버지께 직접 노을님과 함께 있을 때는 술과 담배를 줄여달라고 말씀하시면 최소한 노을님과 계실 때는 술과 담배를 줄이시지 않을까요?
저는 노을님이 친구나 가족에게 솔직하게 말씀하시기 어려우셔서 혼자 견디기가 버거우실 것 같아요. 힘든 마음을 추스리시거나 마음의 여유가 필요하실 때 저는 일기 쓰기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일기를 작성함으로써 속도 시원하고 자신의 하루와 그날 자신의 감정을 돌아보는 시간이 될 수 있거든요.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을 최소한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혼자 생각할 시간도 당연히 필요하지만 우울한 생각이 들 때는 혼자 있는 시간을 줄이시고 어떤 일에 몰두하시는 건 어떨까요? 예를 들면 친구와 카페에 가서 수다를 떨거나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아버지를 걱정하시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저희는 노을님이 먼저 괜찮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의 방법이 노을님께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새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